안녕하세요. 어, 이번 편에서는 지금까지 돈셰프에서 개인적으로 문의가 많았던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 좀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돈을 요리해 줄 두 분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박태용, 이상엽 전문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음흠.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요리를 할지 참 벌써부터 궁금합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오늘은 이 보험료 내는 보험이 아닌 이 보험금 받는 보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오, 중요하죠. 보험금을 받기 위해서 보험을 들잖아요.
네.
맞습니다.
보험료 내려고 <laughs> 보험 드는 건 아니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궁금합니다.
네, 이게 보험금 받는 보험이란 게 뭐냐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보장 범위가 넓은 보험입니다.
음.
보장 범위가 넓다는 거는 보험금 받을 확률이 높다는 거고요.
음. 네.
그런데 다들 상담을 하다 보면 다들 이 보장 범위는 신경을 안 쓰고 보험을 가입을 하시더라고요.
음.
낼 때는 문제가 없는데 나중에 보험금 받을 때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보험을 준비할 때 보장 범위를 넓게 준비하고 보험금 받을 확률이 높게 준비할 수 있는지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보험을 어떻게 가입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진짜 이 보험금을 폭넓게 그리고 또 많이 받을 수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음, 맞습니다.
음.
보험을 어떻게 준비했느냐에 따라서 어, 이 결과는 극명하게 달라집니다.
네. 네.
일단 보험료를 내고 어, 누구는 보험금을 받고 또 누구는 못 받을 수가 있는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그러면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하나씩 한번 볼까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딱 세 개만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음.
실손의료보험하고 삼 대 질병 진단비, 그리고 종수술비입니다. 다들 실손의 중요성은 잘 알고 계세요.
음. 네.
그리고 삼 대 질병 진단비랑 종수술비도 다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음.
근데 저희가 지금부터는 왜 이 삼 대 질병 진단비가 중요한지, 왜 수술비 특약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중요한 병원 가기 전에 왜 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음. 뭐 우선에 이제 세계 중에 삼 대 질병이라고 하면 암, 뇌, 심장이죠.
네. 네. 네.
예. 왜 삼 대 질병이라고 이렇게 일단 부르는 거죠?
일단은 질병에 걸릴 확률과 이 치료비 때문인데, 이 다들 암에 걸렸다고 하면 심각해지잖아요.
음. 네.
어, 가장 위험하고 어, 또 병원비가 가장 걱정되는 것 중에 어, 질병에 걸릴 확률이 또 가장 높은 이 세 개가 바로 삼 대 질환 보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음. 음. 음.
음, 이거는 제가 한번 통계를 바탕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작년 구월쯤에 통계청에서 발표한 자료가 하나 있는데요.
음. 음.
이천십구 년 사망원인 통계라는 자료인데, 여기 한번 보시면 암이랑 심장 질환이랑 뇌혈관 질환이 각각 한국인 사망원인 일 위, 이 위, 사 위를 차지했거든요.
음. 네. 음.
전체 사망 질환 중에서 약 사십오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삼 대 질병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오, 삼 대 질병이 거의 절반을 차지하는 셈이네요.
어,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걸리면 죽을 수도 있는 질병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질병이 진단됐다고 하면 다들 걱정하는 게 뭐 가족 걱정도 하겠지만
음, 음,
음.
네.
현실적으로는 병원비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이런 수많은 질병이 많을 텐데 이 질병을 하나하나 걱정이 돼서 준비하려고 하면 보험료가 엄청 많이 나갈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고 그래서 확률적으로 걸릴 가능성이 높은 삼 대 질병부터 준비하시는 거죠.
음, 음. 그렇다면, 어, 삼 대 질병 진단비를 어느 정도 준비하는 게 좀 합리적일까요?
어, 쉽게 진단비는 뭐 많을수록 좋습니다.
예, 예.
하지만 진단비를 많이 가져갈수록 보험료는 비싸지는데요.
음, 음,
이렇게 진단비를 많이 가져가고 싶어서 이제 보험을 비싸게 가입하다 보면 나중에 유지를 못하고, 어, 또 보험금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이 보험은 유지할 수 있는 만큼만 이제 개인, 어, 수준에 맞춰서 준비하시는 게 좋고요.
음, 네, 음,
가장 중요한 건 이 진단비를 얼마 가져가냐 보다 바로 이 보장 범위가 가장 중요합니다.
음. 그러니까 삼 대 질병 진단비를 준비하는 게 중요한데 이걸 보장 범위를 넓게
음.
음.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네요.
네.
음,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보장 범위가 좁으면 내가 이 질병에 걸렸는데 이게 보장을 못 받을 수도 있잖아요.
음, 네,
음.
아니면 보험금이 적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이 대표적인 케이스가 다들 하나쯤은 가지고 있는 암보험인데요.
음, 음,
암보험 같은 경우 요즘에 보면은 발견이 쉽거나
음.
음.
치료가 잘 되는 암 같은 경우에는 일반암 진단금이 아니라 소액암이나 유사암으로 분류해가지고 보험금을 적게 지급하는 사례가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게 최근에 보니까 이 암 분류가 너무 세분화된 것
예, 맞아요.
네네.
근데 대표적인 게 다들 잘 알고 계시는 갑상선암이고
같더라고요.
음.
예, 예.
이거는 벌써 한 십오 년 정도 됐습니다.
맞아.
음,
일반암인데 유사암으로 분류가 돼버린 거죠.
음.
유사암, 음,
근데 요- 최근에 심각한 거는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걸리는 암이 유방암이거든요. 그리고 자궁암도 자주 걸리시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전립선암이나 뭐 대장점막내암 같은 게 자주
네, 음, 음, 네,
음.
걸리는데 이런 암들도 요즘엔 소액암으로 분류되는
음,
음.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어, 예, 예,
음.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암보험 같은 경우 나는 암보험 준비 잘 돼 있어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뭐 일억까지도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 내가 가입한 암보험이 어떤 암보험이냐에 따라서 일억이 아니라 천만 원, 이천만 원 받을 수도 있는 거죠.
음, 음, 어, 예, 예, 음,
그래서 꼭 내가 보험을 가입했으면 가입한 걸로 끝나지 말고 약관을 한번 다운받으셔서 살펴보셔야 됩니다.
예,
음. 근데 이, 네.
음, 그게 범위, 범위가 그래 중요하다는 얘기구나.
네, 맞습니다.
네, 중요하다.
예,
근데 이렇게, 어, 암보험들은 아시다시피 사람들이 많이 중요하게 여겨서 이제 좀 관심들을 많이 가지는데요.
음, 예, 예,
네, 암보다 더 중요한 이 질환이 있는데요. 바로 이 뇌혈관 질환과 이 심장 질환입니다.
음,
근데, 어, 이 부분들을 놓치는 경우들이 좀 굉장히 많아요.
음, 예, 예, 예.
음.
지금 이제 삼 대 질환에 대해서 얘기하고, 암을 얘기하셨고, 이제 뇌하고 심장을 얘기하시는 거죠.
맞습니다.
어. 그러면 뇌혈관하고 시- 뭐 심혈관 질환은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은 건가요?
네, 우선 이 뇌혈관 질환부터 좀 살펴볼 건데요.
예. 예.
이 보험 증권을 확인을 했는데 이 뇌출혈만 적혀져 있다라고 하면 이 껍데기는 있고 알맹이는 없는 보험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뇌출혈만 돼 있으면.
네네.
자료로 보시는 증권이 저희가 실제로 보험 점검을 해드렸던 분의 증권인데,
네. 어, 예. 실제 사례시구나.
음. 네네.
예, 이 증권에 보면 뇌출혈밖에 안 적혀 있어요.
예.
음.
예.
이게 왜 제가 이분을 이제 언급했냐면, 이분 같은 경우 이제 가끔 두통이 있는 경우 많잖아요.
음.
그래서 좀 두통이 최근에 좀 잦아가지고
네, 예. 어.
음.
병원을 몇 번 가보시다가 안 되겠다 싶어 계속 걱정되잖아요.
음.
걱정이 되다 보니까 이제 대학병원 예약까지 해서 가서 뇌씨티를 찍으셨어요.
음. 음. 음.
근데 뇌씨티에서 뇌동맥류란 게 발견이 돼서 수술까지 받으셨거든요.
네. 예, 예.
이 뇌동맥류란 게 뭐냐면은 혈관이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질환인데, 이게 아무런 증상이 없다가 갑자기 터져갖고 뇌출혈까지 진행이 되는 무서운 질병인데요.
음. 음. 음.
이분 같은 경우는 다행히 이제 뇌씨티에서 발견이 돼서 치료까지 잘 받은 케이스죠.
음.
근데 문제가 뭐냐면 아까 뇌출혈밖에 안 적혀 있다고 했잖아요.
아, 뇌출혈까지는 안 갔으니까 보험금은 지급.
예, 그래서 보험금을 하나도 못 받았어요.
음.
예.
그래서 아까 이렇게 못 받은 이유가 어, 사회자님 말씀대로 맞지만 이 아까 증권에 뇌출혈 진단비만 있었잖아요.
어. 예. 음. 네.
이 뇌출혈 진단비는 뇌동맥류나 아니면 혈관이 막히는 뇌경색증은 보장이 안 됩니다.
음. 음.
어, 말 그대로 이 혈관이 터지고 진짜 심각한 상황이 와야지만 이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음. 음.
어, 그러면 사회자님, 그 뇌혈관 질환 중에 음, 이 뇌출혈이 차지하는 정도는 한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세요?
음. 네. 비율, 비율요?
네, 맞죠.
뭐, 저는 좀 높을 것 같긴 한데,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네.
아까 제가 사망원인 일 위가 암이라고 하시,
예. 예, 예,
네.
했잖아요. 근데 만약에 삼십 퍼센트 정도 되면
예. <laughs> 예.
어,
사망원인 일 위는 뇌출혈이 되거든요.
아, 그렇게 된
네.
예.
건가?
그래서 저희가
네, 네.
아, 예, 예,
실제로 보건의료 빅데이터 시스템이라는 그 나라에서 제공하는
음.
예, 예.
통계 시스템이 있어요. 거기서 확인해 봤는데 이천십구 년도 기준으로 전체 뇌혈관 질환 환자 중에서 약 구 점 일 퍼센트만이 뇌출혈 환자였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열 명 중에 한 명만 뇌출혈이었던 거죠.
오,
음.
반면에 좀 알고 계신 분도 있어요. 뇌경색이라는 증상이 있는데
음.
음,
뇌경색증 환자는 전체 뇌혈관 질환 환자 중에서 한 사십육 퍼센트? 두 명 중에 한 명이었던 거죠.
어,
음.
그러면 내가 가입한 보험이 뇌출혈만 보장하는 게 아니라 뇌경색까지는 보장을 해야지 좀 보험금 받을 확률이 높잖아요.
음, 음, 음,
나아가서 만약에 전체 뇌혈관 질환을 다 보장해 줄 수 있는 보험이 있다면 이거를 준비하는 게 이번처럼 억울한 일이 안 생기는
음, 그렇죠.
음.
거죠.
음.
그러니까 이거하고 비슷하네요. 암보험도 유사암이 있고 소액암이 있고 이렇듯이
네.
음, 네네.
뇌혈관 질환도 뭐 뇌출혈도 있고 뇌경색도 있고 아니면 범위가 더 넓은 것도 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어, 다 보장이 돼야 되는데
네. 네.
네네.
뇌출혈만 돼 있으면 아까 이분처럼 안타까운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얘기네.
맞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이 보험 준비하실 때 지금 이분처럼 뇌출혈 진단비만 준비하시는 게 아니라
음.
어.
네.
뇌출혈하고 뇌경색증이 같이 보장되는 뇌졸중 진단비라고 있어요. 차라리 이게 더 낫고 이
음, 음.
음.
뇌졸중뿐만 아니라 전체 뇌혈관 질환을 다 보장해주는 특약이 있거든요.
네.
말 그대로 뇌혈관 질환 특약입니다.
예, 예.
따라서 뇌혈관 질환 특약부터 준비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요. 이 뇌출혈보다는 뇌졸중, 뇌졸중보다는 이제 뇌혈관 질환
음.
뇌혈관 질환, 예.
네네, 맞습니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준비하면 되고,
네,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삼 대에 들어가는 마지막 이 심질환은 어떻게 준비해야 좀 잘 준비할까요?
심혈관 질환도 뇌혈관 질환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 심혈관 질환 환자 세 명 중에 이 두 명이 협심증 환자인데요.
음, 네.
어, 마찬가지로 이 증권의 급성 심근경색만 있다고 하면 안타깝게도 이 협심증 보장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 심장 질환도 꼭 이 허혈 심장 어, 특약으로만 되어 있어야지만 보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삼 대 질환 이게 이제 질병 진단비가 굉장히 중요한 건데 이게 각 그 파고 들어가 보면 확률이 너무 이제 다양하게 이게 나오니까 정말 꼼꼼하게 준비해야 될 부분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네.
자, 보험은 단순히 이제 가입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아까 서두에 말씀하신 대로 좀 폭넓게 그리고 보장 금액도 좀 많게 이렇게 준비하셔야 되는데, 에, 우리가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내가 지금 잘 준비하고 있는지 그걸 이제 항상 점검을 하셔가지고 잊지 않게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네네.
두 분 그러면 이 삼 대 질환 질병에 대해서 어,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